지난주 주말부터 대한항공이 아시아나항공을 인수한다는 소식이 들려오기 시작했죠. 설마 설마 했는데 결국 그게 사실이 되고 말았습니다. 대한항공이 아시아나항공을 인수할 것 같고요. 사실 그거 관련해서 걱정하시는 분들이 많을 거예요. 과연 앞으로 항공사가 하나가 되면 비행기값, 티켓은 어떻게 될지, 내가 가지고 있는 아시아나항공 마일리지는 어떻게 될지 걱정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을 거고, 저 역시 걱정하는 사람 중에 한 명인데요. 오늘 시간에는 이 대한항공이 아시아나항공을 인수하는 것과 관련해서 과연 우리한테 어떤 영향이 있을 것인지, 그리고 또 이 사태에 어떻게 대응하는 게 좋을지에 대해서 또떠남이 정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또 떠나는 남자 또떠남입니다. 먼저 지금 대한항공이 아시아나항공을 인수한다는데 어떻게 인수할 것인지에 대해서 간단히 요약을 해드리겠습니다. 얼마 전에 산업은행과 한진칼 간의 팔천억 규모의 투자 계약이 체결이 됐습니다. 산업은행은 아시다시피 국책은행이죠. 국책은행, 즉 우리의 세금을 가지고 운영되는 은행이고요. 그 우리의 세금 팔천억 원이 대한항공의 모회사인 한진칼에 투입이 되게 됩니다. 그러면 한진칼은 그 돈을 가지고 대한항공의 유상증자에 참여하게 돼서 주식을 사서 투입을 하게 되고요. 대한항공은 또다시 그 자금을 확보한 걸 가지고 아시아나항공의 유상증자에 또 참여해서 아시아나항공의 주식을 또 취득하고, 뭐 쉽게 얘기하면 산업은행이 한진칼에다 돈을 주고 한진칼은 대한항공에 돈을 주고 대한항공은 아시아나항공을 그 돈 가지고 산다 라는 식으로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사실 여기까지는요, 어느 정도 그냥 팩트고 솔직히 얘기해서 이 소비자, 뭐 탑승객 입장에선 그렇게 와닿지 않는 얘기예요. 그럼 대체 와닿는 얘기는 무엇이냐? 과연 대한항공이 아시아나항공을 인수한 후에 우리가 항공권을 살 때 지금과 같은 가격에 살 수 있을 것이냐? 혹시 가격이 올라가는 건 아닐 것이냐? 혹은 내가 대한항공이나 아시아나항공의 마일리지를 가지고 있다면 이 마일리지는 어떻게 되는 것이냐? 등등 관련돼서 소비자로서 걱정이 되는 점들이 사실 더 궁금한 것이 사실일 겁니다. 그래서 그 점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물론 대한항공은 얘기합니다. 우리 운임 인상 안 해. 똑같이 유지할 거야. 걱정하지 마라고 얘기하지만 사실상 대한항공이 뭐 고객을 위해서, 승객을 위해서 뭐 정책을 절대 불리하게 변경하지 않습니다라고 얘기는 하지만 사실상 불리했던 적이 한두 번이 아니었기 때문에 그 말을 저희가 곧이곧대로 믿을 수는 없어요. 그리고 산업은행에서는 아, 이렇게 대한항공과 아시아나항공이 통합이 되게 되면 세계 제칠 위 규모의 메가 캐리어가 탄생하게 된다. 정말 세계에 내놓을 수 있는 대형 항공사가 탄생을 하게 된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뭐 그건 사실일 수가 있어요. 근데 사실 우리 입장에서 대형 항공사가 뭐 세계 칠 위가 탄생하고 오 위가 탄생하고 뭐가 중요해요? 저희 입장에서는 그냥 세계에서 뭐 오십 위 해도 되고 백 위 해도 돼요. 근데 이 국민들이 많이 이용하는 그런 이제 기간 산업인 항공업이다 보니까 국민들한테 좀 더 합리적인 가격의 티켓을 제공하고, 그리고 뭐 좀 더 높은 품질의 서비스, 항공 서비스를 제공하고 하면 되는 거예요. 자, 근데 이렇게 독점 체제로 갈 경우에요, 많은 전문가들은 이 운임이 상승할 거를 걱정을 하고 있습니다. 어, 실제 예전에, 지금은 아니지만 예전에 몽골 울란바토르 노선 같은 경우는 대한항공이 정말 긴 시간을 독점을 해왔었고, 뭐 거리로 따졌을 때는 거의 홍콩까지 하고 비슷한 거리인데 항공권 가격은 거의 두 배, 뭐 비쌀 때는 두 배가 넘어가는 경우까지 발생하는 등 정말 독점의 폐해가 있었어요. 현재 미국 노선 같은 경우에도 뭐 애틀랜타 같은 경우는 아시아나항공이 기존에 취항하고 있지 않는 도시이고 대한항공만 취항을 하고 있잖아요. 뉴욕이나 뭐 로스앤젤레스나 샌프란시스코 이런 아시아나항공과 대한항공이 둘 다 취항해 있는 도시들에 비해서 이 대한항공이 혼자 취항해 있는 애틀랜타 같은 경우는 운임이 기본적으로 더 비쌌습니다. 운임은 어느 정도 인상이 될 수 있다라고 밖에 예상이 안 되는 상황이고요. 뿐만 아니고 이 지금 아시아나항공을 인수한다는 게 대한항공과 아시아나항공만의 통합만을 얘기하는 게 아니고요. 이 대한항공 산하에 있는 진에어, 그리고 아시아나항공 산하에 있는 자회사인 에어서울과 에어부산까지도 이 세 가지의 엘씨씨 저비용 항공사도 통합을 한다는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현재 이제 엘씨씨 업계에서 일 등인 제주항공보다도 이 세 개의 항공사가 합쳐지게 되면 더 많은 어, 시장 점유율을 가지게 됩니다. 뭐 우리가 가끔 아 이렇게 좁은 나라에 무슨 이렇게 항공사가 왜 이렇게 많냐, 저비용 항공사 왜 이렇게 많냐라고 얘기하긴 하지만 솔직히 예전에 저비용 항공사가 많지 않았을 때하고 비교하면 국내선이나 제주도나 아니면 가까운 해외 같은 경우는 정말 항공권 가격이 많이 내려갔거든요. 근데 어쨌든 항공사 지금 세 개가 하나로 통합이 되고, 그리고 그렇게 되면은 이 저비용 항공사의 시장에서의 점유율도 엄청나게 압도적으로 높아진다는 거죠. 그 말인즉슨 단순히 대한항공, 아시아나항공 뿐만 아니고 저비용 항공사 이 엘씨씨 시장에서도 이 대한항공이 압도적인 지위를 가져갈 수가 있고, 그렇게 되면 당연히 뭐 국내선이나 가까운 단거리 해외 노선 같은 경우도 운임이 올라갈 가능성이 있다고 볼 수밖에 없습니다. 지금까지 얘기한 거는 유상발권, 그러니까 저희가 돈을 주고 항공권을 구입할 때의 얘기이고요. 사실 제 채널 구독하는 많은 분들께서는 마일리지에 관심이 있는 분들이 많을 거예요. 이분들 같은 경우도 굉장히 고민이 될 겁니다. 특히나 대한항공 마일리지 모으시는 분들보다는 아시아나항공의 마일리지 모으고 계신 분들이 걱정이 클 거예요. 아니 이거 인수가 되면 아시아나항공 마일리지 계속 유지가 되는 건가, 어느 정도 보장이 되는 건가 고민이 많이 되실 수가 있습니다. 아, 물론 대한항공이 아시아나항공을 인수한 후에도 한 일, 이 년 정도는 자회사 형태로 운영을 하고 완전 통합은 하지 않겠다라고 얘기는 하긴 했지만 어쨌든 마일리지는 결론적으로 통합을 하겠다는 게 지금 기사에서도 확인할 수 있는 내용이고요. 결론적으로 대한항공과 아시아나항공 마일리지는 뭐 시간의 문제이지만 통합이 될 것입니다. 그러면 아시아나항공 마일리지하고 대한항공 마일리지를 어떻게 통합할 것이냐, 뭐 전산적인 문제, 이걸 시스템적으로 통합하는 문제도 있겠지만 이 두 개의 서로 다른 가치를 가지고 있는 이 마일리지를 어떻게 하나로 통합할 것이냐에 대해서 논쟁이 있을 수밖에 없어요. 사실 시장에서 신용카드 등을 사용해서 마일리지를 모은다든지 혹은 어떤 타 포인트를 이제 스왑해가지고 전환해서 마일리지를 모을 때 대한항공 마일리지가 아시아나항공 마일리지보다 더 높게 쳐주기 때문에 당연히 대한항공 마일리지하고 아시아나항공 마일리지는 일 대일로 전환하면 안 되지 않냐, 아시아나 마일리지의 가치를 더 낮게 봐서 전환을 해야 되는 게 맞지 않느냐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을 거고요. 또 어떤 분들 같은 경우는 아시아나항공 마일리지 가지고 비즈니스 타려면은 육만 이천오백 마일리지 필요하고 똑같이 대한항공도 비즈니스 평수기에 타려면 육만 이천오백 마일리지가 필요하다. 하나의 비행기 좌석을 확보하는데 필요한 마일리지 수가 양사가 똑같았고, 그리고 탑승을 통해서 얻는 마일리지 같은 경우도 대한항공을 타든 아시아나항공을 타든 거의 대동소이하다. 그러니까 우리가 항공 좌석 하나를 얻기 위해서 필요한 마일리지 숫자도 비슷한데 이거를 왜 마일리지 가치를 다르게 봐야 되냐. 통합이 돼도 내가 아시아나 항공 마일리지 가지고 비즈니스 좌석 하나 확보하는데 육만 이천오백 마일리지가 똑같이 적용이 돼야 되는 거 아니냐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보통 제가 처음에 얘기했던 것 같은 경우는 대한항공 마일리지 가지고 계신 분들이 억울하신 마음에 생각을 하실 거고, 이 뒤에 말씀드린 의견 같은 경우는 아시아나항공 마일리지 가지고 계신 분들이 생각을 하시겠죠. 어, 저는 솔직히 얘기해서 둘 다 일리가 있고 둘 다 맞는 말이라고 생각을 해요. 하지만 중요한 건요, 대한항공이 지금까지 이 마일리지에 대해서 취해왔던 입장과 논리의 연장선에서 이 논쟁을 해결해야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작년 십이월 달에 대한항공이 마일리지 제도를 완전 개떡같이 만들어가지고 이 마일리지 가지고 있는 소비자를 완전히 기망하는 행위를 했었죠. 관련해서는 제가 예전에도 영상을 찍은 적이 있는데 어떻게 대한항공 마일리지가 개편되는지는 여기 지금 뜨는 영상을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렇게 대한항공이 마일리지 제도 개악을 했을 때 우리가 주장했던, 소비자가 주장했던 건 그거였어요. 아니, 마일리지 우리 카드 써서 모은 거고 포인트 전환해서 모은 거고 우리가 돈을 들이고 신용카드 쓸 거 딴 거 쓸 수 있는 거 이거 써가지고 열심히 모은 우리의 재산권이다. 우리의 재산권을 니네가 그렇게 마음대로 그냥 가치를 변경하는 게 말이나 되냐라는 게 소비자의 주장이고, 근데 대한항공의 논리는 한결같았어요. 여러분, 마일리지는 재산권이 아니에요. 마일리지는 그냥 서비스예요. 우리가 여러분들께 드리는 서비스고, 이거 자체가 어떤 가치를 가지고 있는, 시장에서 어떤 금액적인 가치를 가지고 있는 재산권은 절대 아닙니다 라고 대한항공은 일관적으로 방어를 해왔었습니다. 그렇게 따진다면요, 마일리지는 어떤 금액을 가지고 가치를 환산할 수 없는 정말 그 말 그대로 재산권이 아니고 서비스인 거예요. 근데 만약에 여기에서 대한항공이 아, 아시아나항공 마일리지 대한항공 전환할 때는요, 시장의 가치를 판단했을 때 신용카드 쓰는 거 봐도 아시아나항공이 훨씬 더 조금만 써도 더 많이 모이고 그런 거 보면은 아시아나항공 마일리지가 시장에서의 가치가 금액적으로 더 낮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아시아나항공 마일리지를 대한항공으로 통합할 때는 조금 가치를 낮게 볼 수밖에 없습니다라고 대한항공이 얘기한다면, 그건 자기들이 지금까지 얘기했던 이 마일리지는 서비스다, 금전적인 가치가 없다, 재산권이 아니다 라는 논리에 정확히 배치가 되는 거죠. 사실 저는 대한항공이 그렇게 재산권이 아니다라고 주장했을 때 정말 말도 안 되는 궤변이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근데 궤변도 어느 정도 일관성이 있어야 논리를 가질 수가 있는 거예요. 근데 만약에, 물론 대한항공이 어떻게 통합할지에 대해서는 발표하지 않았지만, 만약에 대한항공이 그렇게 가치를 다르게 평가해가지고 통합을 시키겠다라고 하면은 이거는 뭐 자기들이 불리할 때는 이거 이 논리를 쓰고, 자기들이 유리할 때는 이 논리를 갖다 쓰고, 뭐 이현령 비현령, 그냥 귀에 걸면 귀걸이, 코에 걸면 코걸이 식으로 논리를 갖다 쓴다는 거죠. 저는 그거는 정말 말도 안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대한항공이 지금까지 본인들의 마일리지 계약, 마일리지 차트 계약을 주장했던 그 논리를 이어간다면 아시아나항공 마일리지하고 대한항공 마일리지가 일 대일로 전환이 돼야 되는 게 맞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근데 사실 제가 생각하는 가장 이상적인 건요, 저는 마일리지 당연히 재산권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대한항공은 이 마일리지가 재산권이라는 걸 인정하고 마일리지 제도 계약했던 거, 마일리지 차트 완전 개똥같이 만들어 놨던 거, 그거 소비자에게 손해를 끼친 거기 때문에 손해배상을 하든지 아니면 마일리지 제도 개편하는 걸 그냥 백지화 시켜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그런 논리 선상에서 아시아나 마일리지도 대한항공 마일리지와 시장에서의 가치가 일치하지 않기 때문에 똑같이 일 대 일로 전환시키지 않고 뭐 일 점 오 대 일로 전환한다든지 하는 식의 논리로 가는 게 저는 가장 베스트라고 생각을 해요. 근데 대한항공이 만약에 그렇게 차트 변경을 백지화할 생각이 없다라면은 저는 대한항공 마일리지, 아시아나항공 마일리지 일 대 일로 전환하는 게 지금 현재 대한항공이 주장하는 논리의 연장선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뿐만 아니고 또 아시아나항공의 기존 티어, 멤버십 등급을 가지고 있는 분들 같은 경우는 이 내가 가지고 있는 멤버십 등급이 통합이 됐을 때 유지가 될 것이냐, 그거에 대해서도 굉장히 고민거리가 많을 겁니다. 근데 뭐 통상적으로 봤을 때 제 생각에는 어느 정도 매치를 시켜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이제 그걸 매칭을 하는 수준이 우리가 소비자가 납득할 만한 수준일 것이냐는 미지수긴 하지만 어쨌든 어떤 식으로든 매치를 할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 스타 얼라이언스 실버나 골드 등급을 가지고 있는 분들 같은 경우는 안타깝지만 당연히 대한항공이 아시아나항공을 인수하면은 스타 얼라이언스는 아시아나항공이 탈퇴할 수밖에 없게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해당 등급은 유지가 어려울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제 스타 얼라이언스 탈퇴 얘기가 나와서 말씀을 또 드리자면은 대한항공이 아시아나항공을 인수하게 되면은 아시아나항공은 현재 스타 얼라이언스를 탈퇴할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탈퇴할 것입니다. 이거는 누구나 예상할 수 있는 시나리오예요. 스타 얼라이언스에 워낙 우리한테 인기 있는 항공사가 많았잖아요. 스타 얼라이언스 발권이 이제 앞으로 좀 어려워진다는 점에서 당황하시는 분들도 많을 거라고 생각해요. 아, 그래서 지금까지 이 대한항공이 아시아나항공 인수 통합하게 됐을 때 우리한테 어떤 영향을 줄 것인지, 유상 발권, 마일리지 발권, 그리고 멤버십 그런 문제가 발생할 수 있다는 거고, 그럼 그런 문제가 발생했을 때 우리가 어떻게 대안을 가지고 대응해야 될까? Exit plan이 가장 중요할 수가 있겠죠. 앞으로 이제 어떻게 해야 될 것이냐, 뭐 제가 여러분들께 정답을 딱 드릴 수는 없지만 어느 정도 제가 드릴 수 있는 얘기를 좀 해드리고 싶어요. 일단 첫 번째, 마일리지 가지고 계신 분들이 가장 걱정이 많으실 텐데요. 저는 예전부터 항공 마일리지 더 이상 모으지 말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특히 대한항공 같은 경우는 작년 십이월 달에 계약이 결정되면서 그 계약된 내용이 이천이십일 년, 즉 내년이죠. 뭐 금방 다가왔네요. 어, 불과 오 개월 후 이천이십일 년 사월 일일부터 적용이 될 예정이에요. 어, 그렇기 때문에 저는 계약이 발표된 시점부터 대한항공 마일리지는 여러분들께 웬만하면 모으지 마시길 추천해 드렸고, 아시아나항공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께 좀 소극적으로 말씀을 드렸어요. 뭐 근데 일단은 뭐 그때도 상황이 안 좋긴 했지만 당장에 어떻게 얘기가 나온 건 아니니까는 뭐 아시아나항공 자체는 제가 모으지 말라는 얘기는 안 했었어요. 지금부터 말씀드리고자 하는 거는 이렇게 인수합병이 결정되고 난 이후부터는요, 아시아나항공의 마일리지도 모으면 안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들 모으고 계시다면요, 이제는 모으지 마세요. 정말 모았다가 똥 된다는 얘기가 있듯이 정말 그렇게 모아놨다가 나중에 뭐 정말 최악의 시나리오로 대한항공이 아시아나항공 항공 마일리지 이 마일리지를 대한항공 마일리지 일 마일리지로 쳐주겠습니다 라고 막 그렇게 얘기한다든지, 대한항공의 마일리지 차트 자체가 지금 굉장히 안 좋은 차트잖아요. 그걸 적용해서 만약에 발권이 진행이 된다면 진짜 똥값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적립을 이제 앞으로 하시지 않길 추천드리고요. 근데 이럴 수는 있어요. 어쨌든 지금 애매하게 좀 모아와가지고 내가 이거 쓰려면 좀 더 모아야 된다라고 하는 경우가 있을 수 있잖아요. 육만 이천오백 마일리지는 있어야지 비즈니스 편도라도 탈 수 있는데 지금 육만 마일리지밖에 못 모았다라고 한다면 이천오백 마일리지는 더 모아서 발권을 할 수 있는 상태가 된 다음에 마일리지를 더 안 모으시는 게 맞죠. 그러니까 제가 여기서 지금 말씀드리는 더 이상 마일리지 모으지 마세요라는 얘기는 지금부터 처음 모으시는 분들은 절대 모으시지 마시고, 그리고 어느 정도 마일리지가 확보돼서 내가 충분히 발권이 가능한 수준이시면 더 이상 모으지 마시고요. 근데 애매하게 모아서 조금 더 필요하다, 근데 그 애매한 것도 많이 모자르면 안 돼요. 정말 좀만 더 모으면 발권할 수가 있는 수준이다 라고 한다면 발권할 수 있는 수준까지 모으신 다음에 더 이상 모으시지 않기를 저는 강력하게 추천을 드립니다. 그리고요, 아시아나항공 마일리지 가지고 저희가 활용할 수 있는 방법이 크게 두 가지잖아요. 스타얼라이언스 발권이 있을 거고 아시아나항공 발권이 있을 텐데, 먼저 스타얼라이언스 발권의 목적으로 아시아나항공 마일리지를 모으셨다면요, 더 빨리 지금 가지고 있는 마일리지는 털어내셔야 됩니다. 제 생각에 아시아나항공 마일리지 가지고 아시아나항공의 항공권을 발권할 수 있는 기간은 저희가 생각하는 것보다는 꽤 유지가 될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럼 뭐 자세히 나중에 좀 얘기하겠지만, 하지만 스타얼라이언스 탈퇴는 일단 먼저 하고 시작을 한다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스타얼라이언스 발권을 하실 목적으로 아시아나항공 마일리지를 모으셨다면은 빨리 털어내시는 게 좋습니다. 근데 물론 지금 이 시국에, COVID 지금 이 코로나 시국에 발권을 하는 게 쉽냐라고 말씀하실 수가 있고, 저 역시 그것 때문에 고민을 하고 있는 것이 사실이에요. 근데 여러분들이 일단 아셔야 되는 게, 이 대한항공이 아시아나항공을 인수한다고 지금 막 기사가 나가고 있어가지고 뭐 우리가 지금 당장 십이월 달부터 대한항공이 아시아나항공을 인수할 것처럼 저희가 생각을 하시는 분들도 있지만요, 그게 아니에요. 지금 이 대한항공의 아시아나항공 이 마스터 플랜을 보면요, 산업은행에 이 팔천억 원이 들어가는 게 올 십이월 달이고요. 그리고 한진칼에 들어간 이 팔천억 원이 대한항공으로 들어가는 게 내년 삼월 달이고요. 그리고 이 대한항공에 들어간 이 돈이 아시아나항공에 들어가면서 대한항공이 아시아나항공을 인수하는 시점이 유월 말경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딜 클로징 일정을 유월 삼십일로 보고 있어요. 그러니까 아무리 대한항공이 아시아나항공을 인수할 것이라는 게 거의 확정적이라고 해도 어쨌든 대한항공이 아시아나항공의 주식을 가지고 있어야지만 경영권에 참여할 수 있고 어떤 정책을 결정할 수가 있는 거잖아요. 어떤 대대적인 변경 같은 경우는 대한항공이 아시아나항공의 주식을 취득하는 내년 유월 말부터 시작이 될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대한항공 얘기했어요. 최소 일 년에서 이 년 정도 자회사 형태로 운영을 한 후에 완전 통합을 할 예정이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근데 이게 뭐 대한항공이 정말 구라치는 게 아니고요, 거짓말하는 게 아니고요, 항공사 두 개를 통합하는 게 그렇게 쉬운 게 아니에요. 왜냐면 뭐 단순히 우리가 생각했을 때 뭐 공항에 가면 카운터도 다 다르게 쓰고 있고 일하시는 분들 유니폼도 다 다르고, 제일 중요한 건요, 이 발권 시스템 그리고 마일리지 시스템, 그런 이제 시스템적인 면을 통합하는데 굉장히 많은 시간이 소요가 될 수밖에 없어서 주식을 다 취득한 유월 말이 돼도 당장 이 두 회사를 완전히 통합할 수가 없어요. 그 통합을 하는데 과정에 드는 시간을 최소 일 년을 보는 거죠. 그러니까 아무리 빨라봐야 제 생각에는 이천이십일 년 뭐 연말이나 아니면은 이천이십이 년에 뭐 상반기 말 정도가 돼야지 양사가 어떤 예약 시스템이나 마일리지 시스템이 통합이 될 거라고 보기 때문에 아시아나항공의 마일리지 가지고 아시아나항공의 탑승권을 발권하시는 게 목적이라면 적어도 이천이십일 년 말, 이천이십이 년 상반기 정도까지는 시간이 있다고 생각을 해요. 그렇기 때문에 조금 여유를 가지고 코로나가 어떻게 되는지 상황을 좀 봐가면서 발권을 하셔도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아, 그리고 우리가 마일리지 항공권을 발권을 할 때 지금으로부터 이제 삼백육십일 일 후에 탑승하는 것까지도 우리가 발권을 할 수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 말이 무슨 말이냐면은 내가 거의 일 년 후에 탑승할 비행기를 지금 우리가 마일리지 발권을 통해서 할 수 있다는 얘기잖아요. 그러니까 만약에 대한항공과 아시아나항공의 완전한 통합이 이천이십일 년 정말 빨리 돼가지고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말에 진행이 된다고 해도 그때 발권을 하면은 적어도 이천이십이 년 연말에 출발하는 비행기까지 여러분들이 발권을 하실 수 있다는 거고, 뭐 정말 최장 이 년까지 통합하는데 시간이 걸려서 뭐 이천이십이 년 말이나 이천이십삼 년 초까지 간다면은 그로부터 일 년 후인 이천이십삼 년이나 이천이십사 년까지도 발권을 할 수 있는 거니까 아시아나항공 탑승권을 발권할 생각을 가지고 아시아나항공 마일리지 모으신 분들 같은 경우는 뭐 비교적 조금 시간이 있다라고 보시면 돼요. 근데 이제 그런 건 있겠죠. 이렇게 다들 이제 exit plan을 짜고 빨리 마일리지 털라고 막 발권을 하려다 보면 가뜩이나 마일리지 좌석이 많이 안 풀리는 아시아나 항공이니까 더 경쟁이 치열해져 가지고 정말 이 발권 대란이 발생하는 그런 일이 있을 수는 있겠죠. 그런 어려움이 발생할 수는 있겠지만 어쨌든 물리적인 시간상은 훨씬 여유가 있어요. 하지만 스타얼라이언스 탈퇴 같은 경우는요, 훨씬 더 앞서서 일어날 일이에요. 그럼 여기서 궁금한 점이 생길 수가 있을 거예요. 내가 만약에 지금 가지고 있는 아시아나항공 마일리지 가지고 이천이십일 년도 시월 달에 탑승할 이제 항공권을 스타얼라이언스 발권을 한다. 근데 만약에 중간에 아시아나항공이 탈퇴를 했다. 그러면은 내가 이 티켓은 어떻게 되느냐, 그거에 대해서 걱정이 많으실 거예요. 사실 이것도 제가 정확히 하고 싶어서 아시아나항공에 전화해봤어요. 근데 뻔한 얘기가 나와요. 정말 뻔하고 고리타분한 얘기. 위에서 지침이 내려온 게 없어서 정확히 저희가 설명해 드릴 수가 없습니다. 근데 현재까지 이제 기존에 스타얼라이언스 그 항공연맹을 탈퇴한 그런 항공사들의 발권이 어떻게 되느냐, 그런 전례를 보면요, 대부분 다 탈퇴하는 시점까지 티켓팅이 가능하고, 그러니까 탈퇴하기 전날까지 티켓팅이 가능하고 그 다음날부터 티켓팅이 불가하다라는 식으로 정책을 운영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아시아나항공이 스타얼라이언스 항공연맹을 탈퇴하기 전까지 발권을 마치시면 그 발권한 항공권 같은 경우는 이용하실 수가 있다. 그럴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거예요. 그럼 이제 여러분들 같은 경우 언제 탈퇴할 것이냐가 중요할 텐데 그거는 사실 지금 시점에서 조금 예상이 불가능할 것 같아요. 근데 제 생각에는 적어도 대한항공이 아시아나항공의 주식을 취득하는 시점과 비슷한 시점에 뭐 그 직후거나 아니면 그 직전에 탈퇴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렇게 따지면 내년 초 정도까지는 스타얼라이언스 발권을 마치셔야 될 거고, 내년 초 같은 경우 내후년 초에 탑승하는 항공권까지 발권을 하실 수가 있으니까 이천이십이 년 상반기까지는 저희가 다 같이 마음을 모아서 코로나가 끝나서 여행을 할 수 있지 않을까라고 저희가 다 같이 간절히 소망을 하는 수밖에 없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 어, 그리고 이제 이거랑 관련해서 두 개의 항공사가, 이 두 개의 항공사 중에서 하나의 항공사가 나머지 하나의 항공사를 인수해서 통합하는 그런 전례가 있었느냐, 그리고 그 전례에서는 어떻게 진행이 됐었느냐를 보면요, 이천팔 년도에 미국의 델타 항공이 미국의 노스웨스트 항공을 인수하고 통합하는 그런 예가 있더라고요. 델타 항공이 노스웨스트 항공을 인수하는 거에 대해서 정부가 인가가 난 게 이천팔 년도 시월 달이고요. 그리고 십이월에 노스웨스트 항공사의 티켓을 발권한 분들 같은 경우 델타의 뭐 카운터나 뭐 탑승구를 이용해가지고 이용할 수가 있었고, 이천구 년도 삼월 달에 양사의 유니폼을 통합시켜서 노스웨스트 항공사의 직원도 이제 델타 항공의 유니폼을 입기 시작했고요. 두 항공사의 라운지도 통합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제일 중요한 마일리지 같은 경우는 정확히 일 년 후 이천구 년도 시월 달에 노스웨스트 항공의 마일리지와 이 델타 항공의 마일리지가 통합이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이 경우에도 마일리지 통합이 되는데 정부의 인가가 난 이후부터 총 일 년이 걸린 거죠. 그리고 이제 가장 어려운 통합이죠. 예약 시스템까지 통합이 돼서 완전히 이제 두 항공사가 통합이 된 시점은 정부의 인가가 난 지 십사 개월 후인 이천십 년 이월 달에 예약 시스템을 포함한 전부 시스템까지 완전히 다 통합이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이 델타 항공과 노스웨스트 항공사의 통합 과정을 봐도 마일리지 통합되는데 일 년 걸렸고 시스템을 통합해서 완전히 통합하는데 십사 개월 정도가 걸렸다라는 점을 볼 수가 있어요. 물론 이 두 항공사의 뭐 상황이나 이 대한항공 아시아나의 상황이 무조건 같지 않기 때문에 정확히 똑같이 진행이 될 거라고 볼 수는 없지만 어느 정도 참고할 수 있는 그런 레퍼런스가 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너무나 우리에게 중요한 변화이고 여러분들이 정확히 알고 있어야 되는 거고 최선의 방법으로 대응을 하셔야 되는 사안이기 때문에요. 오늘 제가 말씀드린 내용 잘 숙지하시고, 물론 이제 선택은 여러분들이 하셔야겠지만 앞으로의 선택 정말 스마트하게 슬기롭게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여러분들께 조금이나마 도움이 됐거나 유익하셨다면, 그리고 여행을 좋아하신다면 제 채널 구독 부탁드리고 이 영상에도 좋아요 그리고 댓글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저는 지금까지 또 떠나는 남자 또또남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